밤에 주무시다가 하시면서 주무시잖아요.
네.
일어나셔서 발, 손, 머리 하시기는 좀 귀찮다 하시면 이렇게 누워서 배부터 해주시는 거예요.
음, 음,
저희는 이렇게 밀어주는데 어머님은 집에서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댔다가 뜨거우면 옆으로 옮기시고 뜨거우면 옆으로 옮기시고 뜨거우면 옮기시고 하셔서 배를 전체, 네, 작은 달팽이 집을 짓듯이 이렇게 작게도 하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넓게도 하시면서 배를 하시면서 잠을 깨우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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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예, 음, 시계 방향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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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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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거 하시면서 코로 숨 쉬고 코로 내쉬고 항상 이제는 습관화를 고치셔야 돼요. 코로 숨 쉬고 내쉬고를.
음,
어머님은 잠깐 이렇게 한번 해보셔.
음,
아래까지 딱 대면 안 되고 위에만 이렇게 대고 한다고 생각하시고, 음, 맞아.
음, 음,
그렇게 대고 있다가 뜨거우면 옮기시고, 집에서도 항상 어디를 하셔도 그 뜨거움이 전달되신 다음에 옮기시는 거예요.
음, 예.
벌써 소화되는 소리 나네. 열이 들어가긴 시작.
배에서 소리 나는 게 좋은 거예요?
그럼요. 소화가 되는 거잖아, 어머니. 그럼 장기들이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왜 일본에서는 그 꼬르르 소리가 젊어지는 소리라고도 해요.
음, 음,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어머니 급하게 식사하시잖아.
예, 예, 예,
근데 식사는 지금 많이, 어, 천천히 하신다고 하시는데 물도 꼭 씹어서 드셔야 되고, 그래서 식사하실 때도 이렇게 나나에도 꺼, 꺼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대고 식사하셔도 되고, 성골에다 대고 하셔도 되고, 주머니 끼셔가지고 의자에 엉덩이에다도 놓고 허벅지에도 놓고 뜨거우시면 옮기시고 옮기시고 하시면서 효과를 더 많이 보세요.
예, 예, 네, 예, 네, 네, 예, 예, 아, 예, 음, 옮기시고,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주열기 놀리지 마시고 항상 내 몸과 함께 밀착해서 하신다 생각하시고 해주시면 효과를 더 많이 빨리 보실 거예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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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렇게 명치끝은 살짝 이렇게 주머니 껴서라도 이렇게 댔다가 올리시는 거야.
예, 예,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온몸을 다 하루 종일서 내가 항상 심장에서 가장 먼 발, 손, 백회 지금 그렇게 하고 계시잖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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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거기부터 하시고 내가 뭐 통증이 있는 곳이건 하고 싶으신 곳을 해주시는 거잖아요.
음, 예,
그런데 거기만 집중하지 마시고 내 몸을 하루 종일 전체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구석구석을 신경 써주셔서 해주셔야 돼요.
전체로 한다. 네, 예, 네, 네, 예, 예,
이제 나누시면 될 것 같아요. 식사하실 때는 뭐 나노 커버 껴가지고 뭐 다리, 골반 쪽, 그다음에 성골 쪽에다 껴놓고 하시고 허벅지에다가 하셔도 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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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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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배에다가 따뜻한 환경에서 하셔야 되니까 배에다 놓으시기도 하시고 하시고 이제 누워서 있을 때는 등 해주시고.
네, 예, 음, 예,
네. 우리가 자율신경 척추 정말 중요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척추 꼬리뼈부터 해서 뜨거우면 옮기고 뜨거우면 옮기고 하시면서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음, 음, 네, 네, 네. 내가 늦게 뜨끈뜨끈하니까 기분이 좋고,
음, 그렇죠. 여기도 저희는 이렇게 밀지만 집에서는 그냥 이렇게 어디를 하셔도 뜨거운 시간을 주시고 옮기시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아, 예, 음,
그리고 이것을 또 하고 싶다.
음, 음, 음,
그러면 뗐다가 올려놨다가 뗐다가 올려놨다가 하시고, 그 다음에 너무 뜨거운 곳을 이제 뜨겁잖아요.
어, 어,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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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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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거기 나노 커버로 집중 관리. 내가 뜨거운데 여기를 지금 찾았어. 그러면 집중 관리하셔서 하면 되고요. 네, 뜨거우시면 쓰담쓰담.
음,
오늘 어떻게 주머니 안 끼고 한번 해보시겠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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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러면 이렇게 아래까지 짚는다 생각하지 마시고 위에만 살짝 대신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셔요. 그렇게도 하고 이제 비벼도 보셔요. 한번.
음,
열이 전달되세요?
음, 발, 발, 어, 음, 음, 음,
항상 하실 때 심장에서 가장 먼 발, 손, 백회 먼저 하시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척추하고 그렇게 하시라 했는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시기 그러니까 아침은 배출 시간이니까 이렇게 장부터 해서 잠을 깨우시면서 그리고 나서는 이제 화장실 볼일 보시고 오셔가지고 뭐 발, 손, 백회 하고 내가 이제 등도 해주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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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보시고, 어, 음, 음, 이렇게 좁게 달팽이를 만들어 주라고 그랬잖아요.
네. 음, 좁게도 하고 배꼽으로 기준으로 배꼽 시작하셔서 그리고 또 이렇게 이제 배는 이렇게 누르고 그냥 살짝만 흔들어 주시기도 하셔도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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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뜨거우면 옮기고 뜨거우면 옮기고 뜨거우면 옮기고.
음,
변을 잘 보시려면 우리 손가락 두 번째가 대장이에요.
음, 음. 어디?
엄마 손가락.
여기가? 어, 이게, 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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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어, 음, 본체는 어머니 본체는 절대 맨살에 대시면 안 되고 주머니 껴서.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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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대장이라고요?
네, 대, 음, 그쵸.
이게 잘 움직여주면 되겠네?
대장의 혈이니까 거기를, 그쵸.
어, 대변 잘 보려면, 어, 난 필요해. 대변을 잘 봐야 돼.
음,
아주 돌덩이 같았는데, 이거 하고 나서는 순하게 봐요.
네. 맞아, 어머니.
딱딱해도 끊어져서 나와.
네.
그때 끊어지는 게 없거든?
음, 네.
화장실이 막혔어.
네.
내가 이 주월하고 나서는 단단해서 잘려져 나와다 이게 안 막혀. 화장실이.
음, 네. 아, 얼마나 다행이에요.
네.
근데 이렇게 열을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 열 넣으시면서 또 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어, 어, 어,
지금 코로 숨 쉬시고 코로 내뱉고 하고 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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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음, 음,
변비는 물을 흡수해가지고 같이 내보내야 되는 거잖아요.
음, 음,
물이 없으면 딱딱하게 굳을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물을 더 신경 써서 잘 드셔주셔야 돼.
예, 예, 네,
거기에 소금물을 드시면 더 좋겠죠.
네, 네. 양쪽에 이렇게 해야죠?
그쵸?
변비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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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렇게 여기 선 전체로 어깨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다 오셔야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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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우리 몸 전체 한 부분만 내가 지금 대장이 안 좋고 여기 위가 안 좋다고 해서 요 자리만 하시는 게 아니고 발에서부터 머리끝까지 전체를 다 해주셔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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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렇게 텔레비전 보실 때도 그냥 앉아 계시지 마시고 그냥 보지 마시고, 그쵸.
음. 거기 하면서 쭉 올라오고, 어, 어,
그리고 여기는 엄지는 폐 쪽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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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폐와 대장은 짝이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해주고 전체 쪽으로 심장과 소장이 있는 곳이니까 그래서 뜨거워지면 옮기고 뜨거워지면 옮기고 하시면서 내 몸을 다 돌봐주셔야지.
아, 아, 아. 그러니까 이제, 어, 전체, 예, 예. 여태까지는 그렇게 안 했는데, 이제 앞으로 열심히 해야지.
음, 지금도 열심히 하시는데 조금 주열기를 쉬게 하는 시간을 주시니까 그 시간을 집에 계실 때 하실 수 있는 시간을 최대한 이용하셔가지고 내 몸에 열을 넣어주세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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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지금 뜨거워지시면서 옮기시는 거죠?
음, 여기가 더 뜨거워.
네.
나보다, 나보다.
<laughs> 맞아. 여기는 맨살에다가 주머니만 끼고 지금 하는 거니까 당연히 더 뜨거울 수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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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대고 있다가 뜨거우면 음, 옮기니까.
네. 음, 잘하고 계시네. 집에서도 어느 부분을 하셔도 이렇게 뜨거우면 옮기시고 뜨거우시면 옮기시는 건데 지금 주의하실 점은 지금 만약에 주머니를 안 끼고, 응, 이거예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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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주머니를 안 끼고 하시다가 무의식적으로 내가 손이 가고 무의식적으로 머리로 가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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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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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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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익숙해질 때까지는 보자기를, 주머니를 끼고 하셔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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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익숙해질 때까지는 이렇게 주머니를 끼고 하시면, 이렇게 끼고 하시면 내가 하다가도 손도 할 수 있는 거고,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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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해서 손도 할 수 있는 거고 머리도 하고 눈도 하고 할 수 있는 거니까 당분간은 주머니를 꼭 끼고 사용하세요.
예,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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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하시네. 우리 어머니 빨리 좋아지시겠네. 응?
음,
이렇게 노력하시니까. 그리고 주열기의 효과를 지금 보시고 계시고 믿음이 생기셨으니까 더 많은 효과를 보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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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